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이제 부단히 많은 노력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노후를 완벽하게 준비를 할까? 그래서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돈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나름대로 누구나 다 그렇지만 돈을 좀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고 싶어 한다고요. 그래서 부자가 되는 방법은 먼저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창업을 해서 돈을 버는 방법이 있고 직장 생활을 해서 돈을 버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3년 전인가 그 은행에 다니시는 분이 이제 찾아오셔가지고 창업 컨설팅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항상 직장 생활을 하면서 창업에 대한 그 동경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 같은 경우 보면은 원래 직장 생활을 할 사람이 아니고 창업을 해야지 되는 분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직장 생활을 해야지 되는 사람이 창업을 한다든지 창업을 해야지 될 사람이 직장 생활을 한다든지 하면 서로 이제 언밸런스가 나니까는 이제 만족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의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어떠한 그 주어진 환경 속에서 사람들은 살아가지만 자기의 타고난 본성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끌어올라와서 나는 내 사업을 해야지 되는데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그 만족감이 떨어져요. 그러다 보면은 직장 생활도 잘 안 되는 거고 조금 이제 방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직장 생활을 해야지 될 분이 또 여의치 않아 갖고 또 창업을 한다. 그러면 그 창업하는 것이 자기 또 뜻대로 되지가 않고 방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창업을 해야지 될 사람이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은 잘 못하는 경우가 많고, 또 직장 생활을 해야지 되는데 창업을 하는 사람은 거의 실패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직장 생활을 해야지 될 사람이 직장 생활을 한다. 그러면 직장 생활에 만족감을 주면서 승승장구하면서 돈도 벌고 나름대로 뭐 어떠한 그 비전도 있고 노후 준비도 확실하게 해요. 그리고 창업할 사람이 창업을 한다. 그러면 또 승승장구를 해요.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이제 무슨 노력도 하면서 공부도 하면서 뭐 이렇게 굉장히 발전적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확 일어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자기 그 사주팔자라는 것은 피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느냐, 자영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기 팔자가 달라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론 자기 주변 환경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직장 생활도 하고, 아니 부득이하게 또 자기 창업을 해야지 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자기 그 사주 팔자에 따라서 창업을 하더라도 또 이제 자기 팔자에 맞는 그 창업을 하셔야지 그런 사람들이 승승장구하면서 성공을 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지만, 창업을 한다 그러면 음식점 창업이 최고 좋아요. 그래서 그 나름대로 그 대중적인 맛만 만들어낸다면 더 이상 그 뭐 이제 창업하는 데 대해서 실패하고 뭐 그럴 염려는 하나도 없죠. 단지 규모의 차이예요. 규모의 차이. 내가 자본력이 적다 그러면 조그맣게 시작하는 거고, 자본력이 많다 그러면 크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런데 대중적인 맛을 내가 만들어낸다면 어디든지 가서 성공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맛에 대해서 자신이 없으니까 사람들은 히트되는 그러한 그 유행을 따라가서 그런 메뉴를 결정을 하고 유행에 따라가서 창업을 하게 돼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제가 실패한다 그랬잖아요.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100% 실패를 해요. 요즘 뜨는 창업, 뭐 뜨는 아이템 이런 것들은 제가 먼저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거의 성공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창업이라는 것은 쭉 이어지는 거예요. 10년, 20년, 30년 내가 죽는 날까지 창업을 하는 거죠. 그런데 물론 이제 사람들이 여의치 않아서 자기 나름대로 작전을 뭐 짜가지고 뭐 몇 년 하다가 장사가 잘 되면 뭐 권리금 받고 나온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창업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짧게는 6개월이고 길게는 2, 3년 걸려요. 고정 고객을 지속적으로 유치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시간이라는 것이 필요하지, 내가 오픈한 다음에 사람들이 다 우리 그 음식점으로 올 것 같지만 그건 본인만의 착각이에요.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내가 음식점을 해서 나는 이런 메뉴와 이런 맛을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제공을 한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그 입맛에 맞는 손님들이 와서 이용을 하는 그런 경우가 되는 거예요. 사람의 입맛은 다 다르다고 얘기했잖아요. 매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 매콤한 거 싫어하는 사람, 짠 것을 좋아하는 사람, 싱거운 것을 좋아하는 사람, 다 여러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다 입맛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중적인 맛만 그냥 본인들이 개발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창업을 하시면은 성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몇 년 전에 그 창업 컨설팅 그 은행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창업 컨설팅을 이제 해드리면서 이제 메뉴 개발하고 그 대중적인 맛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전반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렸어요. 해드렸는데 그분이 이제 얼마 전에 다시 상담을 받았는데 이제 나름대로 이제 해서 단골도 많이 생기고 줄 서서 먹는 집으로 또 소문도 났고 해서 조금 돈을 좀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그 돈을 좀 더 이제 더 이렇게 투자를 하고 싶어서 부동산 쪽으로 이제 컨설팅을 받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상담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현재는 자기 건물에서 장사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상가 입지적인 좋은 입지와 그 명당 자리에서 또 가게 터를 만들어서 그 장사를 이동하는 쪽으로 해서 제가 이제 컨설팅을 잡아드렸어요. 내가 한쪽에서 맛을 만들어내고 대중적인 맛을 만들어낸다면 그냥 허벌판에다가 상가를 음식점을 차려놓고 장사를 해도 사람들은 와요. 왜? 내가 대중적인 맛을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의 입맛은 굉장히 간사하기 때문에 내가 음식점을 창업을 했다고 한다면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내가 이게 점심을 먹든 저녁을 먹든 뭐 가족들하고 같이 외식을 하든 그 집에 가서만 먹어야지 되는 그 이유를 만들어야지 돼요. 그것이 대중적인 맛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무한 경쟁 시대에 음식점이 나 혼자 한다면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대박이 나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다 창업을 하고 경쟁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경쟁자를 물리치고 내가 대박집, 줄 서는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coughs> 대중적인 맛을 만들 줄 알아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집에 가서 뭔가를 먹어야지 되는 그 이유를 만드셔야지 돼요. 그래야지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나름대로 그 이제 그 대박이 나서 이제 줄을 서게 된다. 그러면은 수입이 기본적으로 안정적으로 이제 수입이 들어오잖아요. 그분 같은 경우는 그 은행 다닐 때보다 수입이 한 10배 정도 늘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진작에 빨리 시작했으면 더 많은 돈을 벌었을 텐데 왜 그 늦게 시작했는지 모르겠다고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건 욕심입니다. 여태까지 왔기 때문에 성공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젊어서부터 만약에 했다고 한다면 이렇게까지 성공은 못한다. 제가 그 구조에 대해서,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사람은 잘 나갈 때도 있고 안 나갈 때도 있고, 또 안 나가다 보면 또 잘 나갈 때도 있고, 그 음양의 흐름으로 흘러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 그 고난의 길을 겪어봐야지만이 그 고난의 길이 걸음이 돼서 현재 내가 앞으로 더 잘 되기 위한 걸음이기 때문에 내가 빨리 시작했으면 더 잘 될 거라고 하는 그 생각 자체를 버리셔야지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내가 이 나이에 지금 뭔가를 이렇게 변화를 준다. 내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여태까지 그 누적된 경험과 지식에 의해서 고난의 길을 겪고 고통의 길을 겪었다면 변화를 줘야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고난의 길도 없고 고통의 길도 없었다 하면 변화를 주면 안 돼요. 그냥 그렇게 살아가시면 돼요. 그거는 그렇게 살아가다가 고난과 고통을 겪게 되면은 뭔가 변화의 전환점이 오는 거기 때문에 그때 변화를 주시는 거지, 변화는 또 아무 때나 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고난과 고통은 변화를 주라는 그런 그 우주 진리의 암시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캐치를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컨설팅을 받고 거기에 따라서 내가 움직이게 되면 내가 창업을 하든 직장생활을 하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승승장구하면서 한마디로 대박이 날 수 있다. 이렇게 보는